이제 깨끗하게 예쁘게 정리해 주는 거거든요. 가위로다가 튀어나온 부분들을 이렇게.
사장님 원래 이게 엑기스인데.
맞아요.
학교 근처라면 하나씩은 꼭 있다는 와플대학. 그런데 이건 처음 보실 겁니다. 전국에 딱 하나 와플대학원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와플대학원? 가면 왠지 대학원생들이 생기 없는 눈으로 와플만 계속 만들고 있을 것만 같은 느낌도 들고 지도 찍고 찾아가는데 진짜 이곳에 납치된 대학원생들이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때쯤 와플대학원 간판이 보였습니다. 가정집 같은 외관에 마당도 있어서 꽤 넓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이거 되게 크다 생각보다. 진짜. 어? 여기 이렇게 학사복이 있네. 여기 과잠도 있어요. 아, 과잠 너무 귀엽다. 와플 University.
학위복에 학사모까지 쓰니 진짜 졸업생 느낌이 나더라고요.
강아지도 있네. 아, 혹시 강아지랑 인사를 해도 되나요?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순해요.
아, 정말요? 백구! 어머머머머. 너 엄청 잘생겼다. 와플대학원 백구. 마스코트인가 보다 얘가. 재밌게 놀아. 난 이제 와플 먹으러 갈게.
이제 슬슬 배를 채워볼까 하고 메뉴판을 살펴보았는데요. 아쉽게도 메뉴는 일반 매장과 똑같더라고요. 내심 아쉬워하던 찰나 엄청난 현수막을 봐버렸습니다. 야, 너도 와플대학 교수 될 수 있어. 와플대학 박사과정은 와플대학 메뉴를 직접 만들어보는 체험인데요. 내가 만든 와플을 바로 먹어볼 수 있다니 사장님의 도움을 받아 바로 진행해봤습니다.
짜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이제 와플 굽기를 할 텐데요. 과감하게 부으세요.
과감하게.
네, 뚜껑 닫으시고요. 천천히 닫으시면 되고. 오, 너무 잘하셨는데요.
와, 저 잘했어요.
이제 깨끗하게 예쁘게 정리해 주는 거거든요. 가위로다가 튀어나온 부분들을 이렇게.
사장님 원래 이게 엑기스인데.
맞아요. 그래서 가끔 그런 분들이 계세요. 이거 자르지 말고 만들어 주세요 하는 분들 계세요. 애플 시나몬은 네, 한쪽에 생크림을 바르게 되거든요.
네. 지금 사장님과 제 거랑 한번 비교를 이렇게.
보시면 되고, 네, 이렇게 되고.
차이가 많이 나나요? 아, 그래요? <laughs>
다음에 사과잼을 네, 이렇게. 잘하셨어요. 참 잘했어요. 네, 처음 치고 되게 잘하신 거예요.
왜 세 번이나?
네.
빨리 아이스크림 녹기 전에 빨리 먹으러 가봐야겠네요. 일단 이 젤라또 치즈 범벅부터. 치즈 범벅이지만 제 레시피대로 안에 치즈 아이스크림 대신에 요거트 아이스크림 넣었거든요.
바삭바삭하다. 파는 거 먹는 거랑 크게 다르지 않는데요? 아이스크림을 요거트로 바꾸면 살짝 가벼워져요. 가벼우면서 약간 덜 달고 상큼한 맛이 확 들어가가지고 입맛을 확 돋궈줘요. 누텔라에 빠진 마시멜로, 누빠마. 원래 약간 이런 비주얼 저는 잘 안 먹어요. 너무 달 것 같아가지고. 어우, 달아. 어우. 단 누텔라에 단 마시멜로에 생크림에 요 스파클링까지 있으니까 단맛에 무슨 몸을 어이구. 그다음은 클래식이죠. 애플시나몬. 역시 클래식은 영원하다. 저의 one pick은 젤라또 와플. 치즈 범벅에 요거트 아이스크림을 변경한 거. 너무 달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막 치즈 치즈 해가지고 부담스럽지도 않고 적당히 상큼하고 달달하고 약간 풍미도 되게 있어요. 치즈범벅 와플 추천합니다. 이게 제일 맛있어. 네.
사실 와플대학원은 전 와플대학 본사가 있던 자리라고 합니다. 본사가 이전을 하게 되면서 이곳을 와플대학원으로 꾸미게 된 거죠.
드디어 졸업했어요.
와플대학원을 졸업하고 박사과정까지 수료하고 나니 와플대학 세계관은 대체 어디까지인지 궁금해지더라고요. 이왕 와플대학원까지 찾아온 김에 본사까지 한번 가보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어서 오세요.
와플대학 신임교수 루나입니다.
환영합니다. <laughs>
총장님께서 가장 좋아하는 와플 맛 있으세요?
저 10가지 크림 와플 중에